자, 25년식 글래디에이터 모델이고 이것도 지금 바로 출고되고 오히려 전연식 대비 그 금액이 더 내려왔습니다. 그래서 조금 더 구매하시기가 좋아졌어요. 그리고 루비콘 모델이 또 적용이 되면서 이렇게 보닛의 덕트라든가 이렇게 그릴도 좀 블랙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확실히 전 연식 대비 굉장히 좀 스포티한 이미지가 많이 부각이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루비콘 모델이라서 이렇게 산악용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. 다른 이제 랭글러랑은 틀리게 이 글래디에이터는 3500cc 자연흡기 가솔린 모델이다 보니까 승차감도 훨씬 더 편안하고 정숙성도 좋고, 그래서 이 2.0 랭글러보다 이 3500cc 글래디에이터 모델이 훨씬 더 좋습니다. 승차감이라든가 정숙성이라든가 특히 힘이 더 좋아요. 이런 게 또 이 글래디에이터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전방 카메라 뭐 동일하게 이렇게 옵션이 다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더 좋고요. 카메라 훨씬 더 좋고 인터페이스 화면도 넓기 때문에 시인성도 좋고 adaptive cruise, 그리고 스티어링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통풍 시트는 원래 없었고요. 뭐 옵션 같은 경우에는 뭐 랭글러랑 동일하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. 복합 연비는 6.4km가 나오고요. 2열에는 뭐 열선 시트는 안 들어가 있지만은 송풍구랑 USB 포트 2개, C타입 충전구 2개, 230V 적용이 되어 있고요. 컵홀더라든가 2열 legroom 공간도 여유롭고요. 그리고 수입 픽업 트럭은 뭐 부가세 환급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수입 픽업 트럭도 이제 수입차 픽업 트럭 뭐 레인저라든가 그 뭐냐 시에라라든가 픽업 트럭도 전부 다 부가세 환급도 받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구매하시기가 좋다는 거. 이 글래디에이터도 마찬가지로 부가세 환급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기본으로 top 커버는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테일 램프도 변경이 됐고요. 구매하셔가지고 루프에다가 뭐 SUV처럼 올리셔도 되고, 그래서 차박도 많이 하시더라고요. 동일하게 변경이 됐죠. 아무튼 이 글래디에이터도 출고 바로 되니까요. 재고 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시기 바랍니다. 10년 타실 게 아니라면 웬만하면 좀 리스로 타다가 반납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. 어떤 차든 간에. 저희 차가 또 마음에 드신다면 출고도 바로 되니까 연락 주시면 안내드릴게요. 루비콘 등급입니다.